안에 있는 물건 집기들 부수고 머리 잡고 주변 사람들 다 볼 수 있게 소리를 질러서 어, 이 사람 상간자다. 그 사람 직장에 가서 많이 해요. 제일 많은 곳은 직장 내 불륜이요. 직장 내 불륜이 절대적이에요. 일단 두 사람이 오랫동안 같은 시간을 보내요. 그 다음에 같은 공동의 관심사가 있고 같은 적도 있어요. 상사들. <laughs> 그 안에서 여러 가지 직장 내 정치, 그 다음에 직장 내 어떤 프로젝트를 같이 했을 때 그 힘든 점을 같이 공유를 하고 하면은 할 말이 많아. 할 말도 많고 공감대도 되게 많은 것 같고. 근데 사실은 같은 프로젝트를 하고 있고 같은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공감대가 되게 많은 건데 이거를 통한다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연애 방식이 좀 그랬어요. 어, 옆에 있는 사람 이야기가 잘 통하고 같은 직종, 같은 직장에 있는 사람들이랑 연애 많이 하고 그렇게 해서 결혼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 대상이 직장 내에 있는 다른 사람, 다른 이제 직장 상사나 부하 직원으로 넘어가는 거죠.
하여튼 저희 되게 씨씨도 맨날 하지 말라 하는데 하잖아요. 약간 그런 거 비슷한 느낌인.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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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이제 좀 노하우가 있으신 분은 비밀로 만나고 <laughs> 아니 대놓고 만나시는 분들도 있고 뭐 그런데 그건 이제 연애 때까지고 이제 불륜을 시작하면 거기서부터 이제 다 비밀로 만나죠. 근데 사실은 직장의 다른 동료들은 많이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의뢰인 중에서는 직장 내 투서만 세 번 받은 의뢰인이 있어요. 당신 와이프가 지금 이러고 있다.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이런 익명의 투서를 세 번 받고 자기 와이프를 믿었는데 이거를 이제 반복적으로 받다 보니까 이렇게 추궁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와이프가 절대 아니라고 절대 아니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러면은 통신사 기록 한번 보자 라고 해서 휴대폰을 통신사 육 개월치를 발신 내역을 쫙 봤더니 상간남에게 수시로 전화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업무 시간에도 업무 시간 외에도. 그래서 저한테 와가지고 상간자 소송을 지금 의뢰 중인 그런 의뢰인도 있습니다. 일단 남편의 외도 사실을 알게 됐다. 충격이 너무 심한데 먼저 증거부터 잡으셔야 돼요. 이건 되게 아쉬운데 이야기를 통해서 이 사람은 어떻게 설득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일단 지금까지 그 사람은 믿을 수 없는 그 신뢰를 좀 훼손시키는 그런 행동을 하셨잖아요. 그럼 앞으로도 그럴 가능성이 일단은 있어요. 그 나중에 믿어도 되니까 일단 증거부터 확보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렇게 해야지 억울한 일을 당하지를 않습니다. 이게 상간소송을 하다 보면은 이제 가장 억울한 게 저 사람이 바람핀 거 맞고 예전에 증거 다 있었고 내가 다 눈으로 봤는데 그게 이제 객관적으로 법원에 현출하려고 보니까 없어요. 뭐 어떤 일부 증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내가 저장을 안 했고 눈으로만 봤고요. 또 어떤 일부 증거 같은 경우에는 내가 저장을 해놨는데 남편이 몰래 내 아이디로 들어와가지고 삭제해 놓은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을 좀 생각을 하셔가지고 증거 같은 거를 잘 수집해 놓고 그런 거를 좀 잘 보관을 해 놓으셔야 돼요. 증거 확보하고 나서 남편이랑 이야기 잘 돼가지고 그냥 잘 풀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증거 확보하기. 증거라는 게 우리가 생각하는 그 예전의 간통죄처럼 굉장히 그 부정행위의 아주 적나라한 어떤 모습에 관한 증거가 아니어도 돼요. 제삼자가 봤을 때 어, 저 둘은 만나는 것 같은데, 저 둘은 사귀는데, 내연관계인데 라고 생각을 할 만한 여러 가지 증거, 다양한 증거가 모두 증거에 포함이 됩니다. 카카오톡 대화도 좋고요. 뭐 서로 좋아해, 사랑해, 보고 싶어 이렇게 이야기한 내용도 좋고, 손편지 같은 거 쓴 거 뭐 그런 것들 있으면은 그런 것도 확보해 두시면 좋고, 대화 녹음도 괜찮고, 남편이랑 이야기를 하는데 남편이 그걸 자백한다. 그래, 나 그 사람 계속해서 만났었어, 미안해 라고 이야기하는 그 대화, 그런 것도 이제 녹음을 했다라고 하면 그것도 이제 법원에 증거로 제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혼 소송을 할 수도 있고 그냥 이혼 소송은 하지 않고 상간소송만 진행을 해도 돼요. 이거는 본인이 이혼을 처음부터 결심을 하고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은 나 이혼에 대해서는 좀 자신이 없다, 아니 이혼을 할지 말지 좀 고민 중이다, 그럼 나 어떻게 해야 되나 이렇게 해서 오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일단 이혼 소송 생각 있다라고 해도 미성년 자녀 있다라고 하면은 일단은 잠깐 좀 생각을 해보시라고 좀 말리는 편입니다. 상간소송하고 이혼을 하고 싶으셔도 이혼 협의이혼도 있으니까요. 협의이혼 한번 해보시고 이게 안 되면 이제 소송으로 가고 그런 방법도 있으니까 한데, 내가 이혼에 대한 그 미성년 자녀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혼에 대한 의사가 되게 확고하고 나는 한순간도 이 남자랑 같이 살 수가 없다. 그리고 이 남자가 그 부정행위를 하면서 나에게 너무 거짓말을 많이 했고 그런 전후관계상 나는 이제 도저히 이 남자를 신뢰하면서 어떤 부부관계 연을 이어나갈 수가 없겠다 하면은 바로 이혼소송하면서 상간자 소송도 동시에 진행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거는 이혼소송을 하면서 피고 일을 남편 또는 아내로, 피고 이를 그 상간자로 잡아가지고 소송을 하는 방법입니다. 그렇게가 가능하고, 또는 상간자 소송만 하는 방법도 가능하고, 관할이 달라요. 만약에 여러분이 이혼을 안 하고 상간자에 대해서만 이혼 소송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민사법원에서 이 사건을 다루게 되고요. 만약에 여러분이 협의든 소송이든 조정이든 이혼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 사건은 가사법원에서, 가정법원에서 다루게 됩니다. 그래서 관할이 좀 다른 문제가 있어서 만약에 민사법원에서 처음에 시작했는데 시작을 하고 나서 남편의 이렇게 태도를 보니까 이 사람 이혼 안 하면 안 되겠다, 그래서 중간에 이혼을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우리 그 민사법원에서 시작했었던 그 사건이 가정법원으로 이송이 돼요. 그래서 조금 시간은 길어지는데 대신 또 어떤 측면에서는 우리가 결국은 그 사건으로 이혼까지 하게 됐으니까 위자료 산정에 있어서는 좀 더 고려가 되죠.
그럼 이렇게 옮겨지면 이제 상간자에 대한 위자료나 아니면 이혼 소송에서의 재산 분할 모두 그냥 한 소송 안에 같이 진행되는 건가요?
그 이혼 소송을 하면서 상간자를 같이 동시에 피고로 잡았을 때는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판결이 나냐면은 일단 이혼, 재산 분할, 그 다음에 미성년 자녀가 있다면 양육자 지정, 친권자 지정, 그리고 양육비, 면접교섭 요 부분에 대해서는 남편과 또는 아내와의 사이에서 어떻게 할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판결이 나오는데요. 위자료 부분은 그 피고 일, 이가 되는 그 배우자와 그리고 그 상간자가 공동으로 책임을 져야 될 부분이에요. 그래서 위자료 부분만 둘이서 어떻게 공동으로 책임을 지면서 나눌 것인지 그렇게 결정이 나옵니다.
사실 우리가 이 분노를 억누르면서 민사소송만 진행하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이런 일을 견디고 그러면서 소송으로만 이제 뭐 어떻게 해소를 한다는 게 사실은 인간적으로는 쉬운 일이 아니에요. 다 우리 의뢰인들이 다 정신과 치료를 많이들 받고 있고, 심한 경우에는 공항까지 오시는 분도 있으시고요. 호흡곤란 뭐 이런 것들이 있고, 과호흡, 그리고 섭식장애, 뭐 평균적으로 몸무게가 많게는 십 킬로그램까지 다들 막 한 달 만에 빠지고 막 그러거든요. 그 정도로 이제 힘든 일인데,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상대방한테 내가 힘든 만큼 상대방도 이런 고통을 느꼈으면 좋겠다, 이렇게 되어버렸으니 나는 더 심하게 복수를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건 인간적으로 당연하거든요. 요거를 어떻게 해소할 것인가, 그 다음에 그거를 이렇게 해소하는 게 이제 본인이 감당 가능한가의 문제가 이제 남는데, 저는 변호사니까 하지 말라고는 얘기해요. 우리 의뢰인들이 뭐 주로 하는 것들이 가서 망신을 주겠다 해서 직장에 찾아가고, 특히나 뭐 자영업 하시는 분들 뭐 계시면은 아예 가게에 찾아가지고 어, 난동을 부리고 그래가지고 막 안에 있는 물건 집기들 부수고 머리 잡고 주변 사람들 다 볼 수 있게 소리를 질러서 어, 이 사람 상간자다, 그 사람 직장에 가서 많이 해요. 그 사람이 이제 사회생활을 어떻게 좀 타격을 주겠다, 이런 의도가 있는 거죠. 까나리 액젓을 붓기도 하고 때리기도 하고. 제가 봤었던 가장 심한 경우 중에 하나는 뭐 이런 경우도 뭐 종종 있기는 한데, 남편이랑 상간자랑 성관계 동영상이 있었어요. 이거를 가지고 있다가 어, 이 당사자가 상간녀 소송도 안 하고 기다린 거예요. 상간녀가 이제 다른 사람이 생겨서 결혼하기까지를 기다린 거예요. 그래서 결혼식을 앞둔 상황에서 그 상간자의 상간녀의 그 남자친구 연락처를 알아내서 거기다가 그 성관계 동영상을 보내. 그런 케이스도 있었어요. 이게 바로 하면 절대 안 되는 행동 중에 하나인데요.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은 협박을 하고 명예훼손을 하고 또 뭐 폭행을 하고 이런 것도 물론 문제가 돼요. 근데 이 문제가 되는 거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또 우리 원고들이 본인이 한 행위에 대해서 형사적인 죄책을 지겠다, 지는 거 각오하고 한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좀 있어요. 나 벌금 괜찮다 뭐 이러신 분들도 계시고, 난 전업주부니까 전과 좀 생겨도 괜찮다 뭐 이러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음, 저는 추천하지 않지만 나 우리 의뢰인 중에서 되게 고생하고 심지어 뭐 항암 치료 중이시고 막 이러신 분들 있다고요. 그러면 이제 제가 어디까지 말려야 될 것인가 이런 고민도 좀 해요. 그러면은 일단 요런 리스크가 있으니까 요거 감당하셔야 된다. 만약에 그렇게 하실 거면은 이걸 충분히 설명을 드리고 하는데, 이제 여기에서 절대 하면은 안 되는 거, 내가 너무 마음이 고통스럽고 저 상간자에게 뭔가를 하고 싶지만 절대 하면 안 되는 거, 성폭력 처벌법 위반 사항들입니다. 성적 수치심을 느낄 수 있는 동영상이나 아니면 사진이나 그런 거를 이용해가지고 누군가에게 뿌린다든지, 상간자의 뭐 가족에게라도 보낸다든지, 아니면 그걸 빌미로 해가지고 협박을 한다든지, 이런 문제가 좀 심각해져요.
합법적으로 좀 이렇게 상간자를 괴롭힐 수 있는 그런 방법은 없을까요?
그 우리 소장을 직장으로 보내는 거예요. 직장으로 보내면은 어떻게 보면은 그 대법원 전자소송 하얀색 봉투 뭐 보고 오는 게 단데, 그래도 일단 직장 주소로 왔다는 거 자체, 그 다음에 주변에서 이거 무슨 일이야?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 자체로 압박을 받아요. 겪었던 일인데 직장 중에서 어, 이런 우편물이 왔을 때, 등기 우편이 왔을 때 그 꼭 봉투를 까가지고 주는 직장이 있어요. <laughs> 까가지고 그거를 이제 책상에 딱 올려주는 <laughs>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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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사람은 슬슬 보고 이제 막 탕비실에서 다 얘기하고 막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멘붕이 된 뭐 그런 케이스도 있었고, 근데 그거는 이제 소장을 보내는 거고, 그 외에 가압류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급여 가압류. 급여 가압류도 가능은 한데 가능성이 요즘에 조금 낮아지고 있는 부분이 있다. 급여 가압류는 우리가 상간자의 급여를 묶어놓는 건데 어디다 묶어놓냐? 회사에다가 묶어놓는 거예요. 이 결정문이 누구한테 가느냐? 회사에 가요. 내가 이 사람에 대해서 받을 돈이 있어요. 그래서 소송 중이에요. 근데 이 사람 월급 가져가면 나중에 받을 돈 어디 가는지 없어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당신이 잠깐 좀 보관 좀 해놓으세요. 이게 가압류예요. 가압류 결정문이 회사에 가고 제삼 채무자가 회사란 말이에요. 그러면 회사에서 이 가압류를 결정문을 받았다. 그러면 이제 그 사람 인사과에서 불러. 이게 왔던데 이게 뭐예요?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에요. 이거 거기서 이제 멘붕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거기에 이제 청구하는 채권이 뭔지 이렇게 보면 손해배상 청구권 뭐 이렇게 돼 있거든. 손해배상 뭐 이렇게 돼 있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그게 그대로 갔는데 이제 그거 이제 결정문을 받고 안에 디테일한 내용은 모르지만 어, 이런 청구 채권으로 이렇게 왔는데 이게 뭐예요? 라고 물어봤을 때 이제 상간자는 굉장히 당혹스럽겠죠.
회사 내에서는 이미지가 망가질 수 있는 그런, 그래도 나름 합법적인 방법이네요.
네. 맞아요. 그리고 요즘에는 좀 이런 소송이 많이 흔해져서 어느 정도 이런 뭐 가압류가 된다 그렇게 하면 좀 눈치도 챈다고 해요. 이게 원래 어 사실은 상간자 소송을 하는 이유가 단순히 분풀이만은 아니고 내가 가정을 계속 지키고 싶고 상대방에게 적절한 경고를 줘서 이제 두 사람 정말 헤어지게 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큰 경우가 많거든요. 이제 직장 내 불륜을 저지르고 그 남녀가 계속해서 같은 데서 일을 하고 매일같이 만나고 이런 상황을 와이프 입장에서 계속 그걸 두고 보기가 어렵잖아요. 게다가 이제 본인이 가정을 지키려고 하면 여하튼 두 사람은 떨어뜨려 놔야 되잖아요. 그래서 인사과에다가 이런 이런 사정이 있으니까 두 사람이 이제 분리해서 일할 수 있게 좀 조치를 취해주세요 라고 요청을 하는 경우들도 꽤 많아요. 원래 주된 목적은 사실은 내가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인데 부수적으로 그쪽에서 또 알려질 수도 있겠죠. 또 우리 인사권자들이 입이 무거울 수도 있지만 또 가벼운 분들도 또 계시고 뭐 해서 이제 탕비실에서 <laughs>
꼭 이혼이 정답인 것만은 아니네요.
제일 중요한 건 본인 행복이거든요. 내가 이혼해서 더 행복하게 살겠다 이런 과정을 겪으면서까지 이걸 참으면서까지 살면 난 너무 불행할 것 같다. 차라리 이혼을 하고 홀가분하게 사는 게 난 더 행복할 것 같다 라고 하면 이혼을 하시는 게 맞는데, 나는 이혼을 하면은 이혼한 그 상태라는 것 자체도 무섭고 뭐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이혼을 하면은 너무 불행할 것 같고 아직 정서적으로도 저 사람이랑 많이 아직 좋아하는 관계고 하다 보면은 자기가 이혼이 더 불행할 수 있으니까 그런 선택은 안 하시고 상간자 소송만 진행을 하는 그런 선택이 더 현명할 수가 있죠.
남편이 바람이 났다, 아내가 바람이 났다. 그럼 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혼이 정답은 아니에요. 이혼부터 생각하지는 마시고 일단 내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부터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이혼을 할지 말지는 좀 나중으로 미뤄두시고 일단 가정을 어떻게 회복을 하기 위한 수단으로 상간자 소송을 진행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증거는 꼭 확보를 하셔야 됩니다. <laughs> 지금까지 최영은 변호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